미니카 소개!
레드이글, 스파이더 X, 트윈 카미온, 더블 카이젠.
합체를 위해 모두 모여라! 까꿍! 작품 뽐내기! 성수초등학교 1학년 송윤재 학생이 크리스탈 팝잇을 보내줬어요. 우와, 정말 멋있지 않나요? 이렇게 내 작품을 뽐내고 싶다면 지나쌤 작품을 접어서 여기 메일로 보내주세요. 까꿍!
안녕하세요, 종이 친구들. 지나쌤이에요.
합체 로봇 뽐내기! 우와!
푸른솔 유치원에 다니고 있는 7살 송지환 친구가 이렇게 멋진 합체 로봇을 만들어 보내줬어요.
와, 정말 너무 멋져요. 우와!
분당에 살고 있는 6살 취혜환 친구가 이렇게 멋진 로봇을 만들어 보내줬어요. 우와, 진짜 너무 멋져요.
자, 우리 오늘은 이렇게 멋진 미니카 4가지 종류를 가지고 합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 아래부터 레드이글, 더블 카이젠, 트윈 카미온, 그리고 스파이더 X까지. 자, 우리 스파이더 X에서 먼저 머리를 슉 하고 분리해 주세요. 그리고 스파이더 X와 여기 있는 이 레드 이글을 껴주는 거예요. 낄 때는 레드 이글 양옆을 볼게요. 이렇게 양옆을 보면은 안에가 쏙 하고 들어가 있어요. 이 들어가 있는 부분을 스파이더 X의 여기 가운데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벌려서 요 사이로 슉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한번 넣어 볼게요. 옆으로 보여줄게요. 요렇게 쑥. 다시 한 번 더, 옆에서 한 번 더. 쑥. 잘 들어갔죠? 자, 그 다음은 스파이더 X에서 머리가 나왔잖아요. 이 머리 부분을 레드 이글에 합쳐줄 거예요. 근데 둘이 합쳐주는 부분이 좀 어려워요. 여기를 잘 봐줘야 돼요. 자, 일단 위에 부분이 있죠. 이 위에 부분에 머리 부분 중에 이 네모난 부분이 있어요. 여기 양 끝에 있는 이 네모난 부분, 이 부분이 여기 끝으로 들어갈 거예요. 네모난 부분 얼굴을 좀 자세히 볼게요. 아랫부분이 이런 식으로 벌려져요. 그쵸? 그리고 레드 이글 같은 경우에도 뒤에가 이렇게 생겼고 앞에는 이렇게 생겼는데 먼저 내가 얘네들을 충분히 벌려줘서 공간을 만들어줘야 돼요. 손으로 충분히 벌려주기. 충분히 벌려주면 이런 식으로 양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벌려져 있어요. 벌려져 있죠? 자, 그러면 한번 한 번에 넣어볼까요? 얼굴을 들어주고 요 사이에다가 먼저 하나를 껴주세요. 이런 식으로 껴주기. 그 다음 또 다른 쪽 한쪽을 살짝 벌리면서 그대로 또 껴주는 거예요. 요렇게 껴주면서 눌러주기. 그러면 사실 한 번에 낄 수가 있어요. 짜잔. 머리가 흔들어도 이렇게 잘 껴져 있으면 빠지지 않아요.
뒤에 부분을 봤을 때는 또 이렇게 되어 있죠. 잘 들어가 있는 경우예요. 자, 여기는 다시 한 번만 보여줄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레드 이글의 이 부분이, 벌려지는 부분이 충분히 벌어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옆에서 봤을 때 이만큼 부풀어 있는 정도로 말이죠. 두 개가 분리가 됐네요. 다시 껴 놓을게요. 자, 충분히 벌려졌다면 그때 머리를 들어서 다시 한번 잘 봐주세요. 한쪽을 먼저 공간에 껴주고 다른 한쪽은 손으로 벌리면서 또 밀어 넣어주기. 근데 넣을 때는 우리 여기 아까 전에 공간 말한 데 있죠? 그 사이에다가 한 장을 끼고 다시 닫아주면 돼요. 요렇게. 그러면 얼굴까지 모두 짜잔! 멋지게 들어갔어요. 자, 이제는 그러면 발을 한번 껴볼게요. 우리 발은 다리는 더블 카이젠이라 그랬어요. 더블 카이젠을 보면은 뒤쪽에 공간을 일부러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에 얘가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로봇을 다시 들어도 되고요. 아래 내려놔도 돼요. 들어서 한 짝씩 껴서 뒤집어서 보여줄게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다시 뒤에서도 보여주면 이렇게. 자, 다른 한쪽도 그대로 껴줄게요. 다른 한쪽도 더블 카이젠 하나를 들어서 그대로 이렇게 껴주세요. 자, 이제는 트윈 카미온 하나가 남았죠? 하나, 둘. 자, 우리 트윈 카미온을 접을 때 여기 옆에 뾰족하게 잘 접었을까요? 이 부분이 레드 이글의 옆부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사이에 먼저 보여줄게요. 여기 사이에다가 얘를 쏙 집어 넣으면 알아서 들어가 있어요. 그쵸? 되게 잘 꽂아질 거예요. 쑥 넣어주세요. 쑥. 그리고 또 더블 카이젠 말고 트윈 카미온을 들어서 요 사이에다가도 쏙 넣어주기. 그냥 잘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합체 완료! 자, 이렇게 합체된 로봇을 만약에 세우고 싶다면 세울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더블 카이젠이에요. 다리가 혼자서 먼저 잘 서 있을 수 있는지를 봐줘야 돼요. 얘를 혼자서 세웠는데 세워지지가 않고 막 떨어진다면 로봇을 당연히 세울 수가 없겠죠. 그래서 먼저 한번 더블 카이젠을 만들고 난 다음에 꼭 평평한 곳에서 제대로 서는지 안 서는지를 먼저 테스트해 봐 주세요.
그러면 내 거는 잘 쓴다 라고 하면 다시 이렇게 껴 넣어준 다음에 로봇을 들어 올려서 최대한 평평한 곳으로 가줘야 돼요. 짜잔! 그러면 이렇게 멋지게 쓰게 되죠? 자, 우리 멋지게 다들 합체 로봇을 만들어 봐요. 안녕!
까꿍.